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우스 짓기 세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번 제가 올린 영상에 귀농TV님이라고 제가 흥미롭게 보는 그 채널이 있는데, 그분께서 질문해 주신 내용을 먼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가로장대를 아래쪽에 묻어야 맞지 않느냐, 바람이 세게 불면 공중으로 떠오르는 경우도 있다라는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내재해성 하우스 설계 기준을 참고하자면 이쪽 라인의 아래쪽을 바닥을 관리기 구글기로 한 30cm 정도 파준 다음에 인발 파이프를 박고 그 다음에 이 밴딩 파이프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가로장대를 30cm 아래쪽에 땅을 판 쪽에 바닥에 연결해 줍니다. 그때는 이 강판 조리개라고 하는 부품을 씁니다. 강판 조리개를 이 바닥 가로장대 하나, 그리고 이쪽 어깨 가로장대 하나, 또 맨 위에 이 정수리 가로장대 하나, 이렇게 양쪽 해서 총 5개를 설치해 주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아마 그 지방자치단체에서 비닐하우스 짓기 보조금이 나올 때도 이런 설계 기준에 맞게 설계를 하고 시공을 했느냐 하는 것이 보조금 지급의 판단 기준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강판 조리개의 사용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반대쪽에서 강판 조리개를 끼워준 다음에 망치로 이 부분을 때려 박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정이 되게 되는데, 그리고 나서 피스로 저 구멍에, 이쪽에도 구멍이 있죠, 고정을 해주게 되면 아마 우리나라에 부는 가장 강한 바람도 지탱해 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강판 조리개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바닥에 까는 가로장대에 이 강판 조리개를 사용해서 고정을 하고, 이 어깨 파이프라고 합니다. 이쪽 파이프 접합부에 고정을 하고 이 정수리 가로장대에 고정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설계하고 시공하는 것을 내재해성 비닐하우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 과정을 생략한 것은 그냥 3m, 6m짜리 아주 간단한 창고 용도고, 그리고 이 자리가 삼면이 하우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람이 어느 정도 잦아든 쪽이 되겠고, 그리고 이 근처에 그 비닐하우스 자재상 하시는 분이 수원 농촌진흥청에 비닐하우스 공사를 많이 하십니다. 근데 그분 그 매장에 창고나 주차장도 이런 패턴으로 지었고, 제가 몇 마디 나눠 보니까 요 정도 규모는 그 밑에 땅 속에 따로 가로장대를 박지 않고 이렇게 가로장대를 5개 정도만 설치해 줘도 별 문제 없다고 하셔서, 제 생각에도 요 정도 규모는 무난히 바람에 견딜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이런 식의 방법으로 짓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지은 하우스인데 폭이 6m입니다. 이런 정도 규모가 되게 되면 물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밑에 가로장대를 땅 속에 묻고, 그리고 브레싱 작업을 한다든가 여러 가지 그 바람에 대한, 그리고 또 폭설이 내리는 경우에 대비해서 수직 하중에 대한 계산을 많이 넣어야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 작은 사이즈의 하우스는 그렇게까지 난이도 있게 지을 필요는 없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요 도구는 제가 그냥 각목을 깎아서 만든 건데, 이 하우스를 짓다 보면 아무리 정밀하게 표시를 하고 그 가이드라인에 맞춰 가지고 짓는다 할지라도 약간씩 그 접합부의 직각이 틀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그냥 망치 비슷하게 사용하는 것인데, 사용 방법을 여러분들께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파이프에 조리개로 연결한 부분도 사전에 표시한 지점에 정확히 맞는지를 확인하고 약간 틀어졌을 경우에 수정하는 방법으로 저는 저런 나무 망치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 가로장대의 수평을 맞추는 방법은 수평계를 놓고 저 나무 망치로 두드려서 수평을 맞추는데, 저쪽 사이드에서부터 출발해서 맞춰오면 아무래도 정밀도에서 약간 틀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가운데에서 오른쪽으로, 그리고 또 다시 가운데에서 왼쪽으로 수평을 맞추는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 보시고 뭐 그렇게까지 정밀하게 할 필요가 있겠냐, 어차피 겨울에 땅이 얼어서 한번 틀어지게 되면 기존에 맞췄던 수직 수평이 다 틀어질 텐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겠냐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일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가로 세로를 딱 맞춰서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진행이 되면 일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저는 그 재미를 추구하는 것이고, 또 그렇지 않고 일을 빠르게 진행하고자 하는 분이시라면 이런 과정은 다 생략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끝부분, 여기를 하우스 시공하시는 분들은 마구리라고 하는데, 이 사이드 끝쪽에는 이와 같이 일반 조리개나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강판 조리개나 이런 거로 고정할 수가 없습니다. 저런 부품을 써서 고정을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외부에서 비닐을 씌울 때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쪽 끝에 부분은 부품 이름이 새들이라고 하는데, 이 새들을 이용해서 고정 작업을 합니다. 이처럼 끼우고 끝을 맞춘 다음에 피스로 박아주면 전혀 흔들림이 없고, 밖에서 나중에 비닐을 씌울 때도 무난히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 연결 부품이 장애물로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작업이 수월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찾아보니까 이 새들이 3개밖에 없어서 좀 이따 집에 갈 때 자재상에 들러서 몇 개 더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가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바닥을 평탄화한 작업을 해놓은 것이 완전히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사다리를 걸고 올라가서 위에 작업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이 정도 높이에서 안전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것 같지는 않지만 바닥을 다시 또 고르고 그런 귀찮은 일이 생기기 때문에 오늘은 자재도 떨어졌고 이렇게 간단하게 이 정도 작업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